안녕하세요. 코인플러스입니다. 구독자 이벤트 진행 중이고요. 참여 원하시는 분은 아래 번호로 숫자 3번을 남겨주세요. 자, 이번 영상은 지금 SEC 승인 대기 중인 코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프로메티움에서 SEC의 5개의 코인에 대해 거래 신청을 낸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이 대체 거래 시스템을 등록을 마쳤으면서 지금 이 5개의 코인 리스트를 SEC에 제출했다고 하고요. 여기서 그럼 눈여겨볼 코인은 플로우, 파일코인, 더그래프, 콤파운드, 셀로 이렇게 이 5개의 코인들이고 아직까지 SEC의 반대가 없었고 지금 승인을 기다리는 중이라고 합니다. 이 프로메티움은 친 SEC 거래소로 지금 유일하게 그 코인 매매 중개 목적으로 브로커딜러 면허를 지금 취득을 한 회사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이 공인 면허를 받고 이 ATS로 코인 거래를 인가를 받는다라고 하면 이 미국 내에서 최초로 SEC 규제를 받는 암호화폐 거래소가 된다는 거예요. SEC가 5개의 코인에 대해서 어떤 결정을 내리느냐에 따라서 이 암호화폐가 지금 급변할 것으로 지금 보고 있는데, 먼저 승인 시나리오입니다. 지금 암호화폐 업계에서는 코인이 증권이 아니다 라고 계속해서 주장을 해왔기 때문에 지금 SEC 증권법 체계 아래에서 지금 거래되고 있는 코인이 등장함으로 이 주장이 무력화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모든 코인이 SEC 지금 지배하에 거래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고, 지금 그 다음으로 지금 불승인 시나리오인데, 여거 같은 경우는 지금 SEC가 미국 내에서 암호화폐가 지금 운영되는 것을 원치 않는다라는 점을 재확인하는 것이고요. 다시 한번 이 SEC의 강경한 태도를 보여주는 사례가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 다루고 있는 코인들의 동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투자하시면서 손실 중이시거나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싶다 하시면 화면 아래 번호로 숫자 남겨주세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도와드릴게요. 저희 구독자분들 계시는 소통방이고 정보와 관점 공유뿐만 아니라 지금 매수부터 매도까지 이렇게 신호 다 드릴 거예요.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 가져가세요. 그리고 가입비나 리딩비 그런 거 하나도 없기 때문에 부담 가지실 필요도 없어요. 만약에 정말 빠르게 답변이 필요한 질문이나 궁금한 게 있다라고 하시면 그 아래 번호로 어떤 질문이든 그냥 보내주세요. 이 코인 관련된 질문이면은 제가 확인하고 즉시 답변을 해드릴게요. 이 출근 시간, 점심시간, 퇴근 시간, 주말, 공휴일 언제든지 상관없어요. 근데 문자 보내기 전에 앞에 숫자를 꼭 이렇게 적어주셔야 돼요. 여기저기서 제가 문자를 많이 받기 때문에 숫자가 있어야지만 코인 문자로 인식을 해서 빠르게 확인하고 답변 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 답변이 도움되셨다고 생각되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자, 먼저 플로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7월 4일 오전 11시 기준으로 890원에서 900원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요. 지금 SEC 승인대기 기사가 나오고 난 후에 거래량이 이렇게 폭발하면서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을 지금 돌파했으나 확정 돌파는 못하고 조정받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플로우 또한 볼린저 밴드 상단 부근에서 이렇게 횡보를 할 경우에 이 retest를 통해서 상단 돌파할 모습이 좀 보여줄 가능성이 높으며 SEC 승인될 확률도 높기 때문에 이 물량을 조금씩 매집하여서 1차 목표가 1,500원, 2차 목표가 2,000원 선에서 수익 실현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말씀드릴게요. 제가 알려드린 정보들을 미리 선점해서 수익으로 전환하고 싶으신 분들 이 화면 아래의 번호로 숫자 남겨주세요. 제가 문자 확인 후에 바로 답변 드릴게요. 영상 시청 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